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여러분 밥 한 그릇 잘 먹었습니까? 어, 선생님은 항상 아침에 이런 밥을 한 그릇 먹고 출근을 합니다. 아, 학교에 점심도 맛있게 먹고 또 저녁도 맛있게 먹는데요. 밥을 잘 먹는 것이 사실은 우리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일이죠. 자, 이 밥 한 그릇의 의미를 어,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시, 오늘 함민복 시인의 긍정적인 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팍팍한 세상살이지만, 자, 우리가 희망을 갖고 힘을 내야 하겠지요. 뭐 이렇다고 절망하거나 좌절하면은 미래가 보장되지 않지 않습니까? 자, 자신의 시가 지니는 소박한 금전적 가치에 불만을 가지지만, 어, 보통 사람들이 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어떤 대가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경우가 굉장히 많겠죠. 그 작은 돈이 따뜻한 밥이 될 수 있고 또 바다를 바다답게 만드는 짠 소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시에 담긴 참다운 의미를 찾는 시가 바로 함민복 시인의 긍정적인 밥입니다. 아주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입니다. 자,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화자의 시선은 자신의, 화자 자신에게는 물론, 자, 그 화자와 처지가 비슷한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위로를 건네줍니다. 음, 우리 뭐 다른 시들이 현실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그런 면도 많이 있었지만, 자, 이런 긍정적인 자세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상당히 필요한 요소가 됩니다. 자, 시 한 편에 삼만 원이면 너무 박하다 싶다가도 살이 두 마리인데 생각하면 금방 마음이 따뜻한 밥이 된다. 시집 한 권에 삼천 원이면 든 공에 비해 허하다 싶다가도 국밥이 한 그릇인데 내 시집이 국밥 한 그릇만큼 사람들 가슴을 따뜻하게 덮여줄 수 있을까 생각하면 아직 멀기만 하네. 시집이 한 권 팔리면 내게 삼백 원이 돌아온다. 박리다 싶다가도 굵은 소금이 한 빡인데 생각하면 푸른 바다처럼 상할 마음 하나 없네.
자, 이제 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한 편에 삼만 원이면, 자, 이게 원고료죠. 뭐 시 한 편 주면 원고료 삼만 원 주는 모양입니다. 너무 박하다 싶다고도, 박하다는 뭐 돈이 약하다 이런 뜻이죠. 살이 두 마리인데 생각하면, 자, 살이 두 말, 요거는 비교의 대상이죠. 자, 시 한 편 삼만 원이 바로 살이 두 말 값이다 이런 뜻이죠. 자, 이 살이 두 말은 바로 비교의 대상이면서 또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살두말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되겠죠. 이런 괄호하는 내용들이 전부 그렇습니다. 금방 마음이 따뜻한 밥이 되네. 자, 이거는 내 삼만 원 받는 게, 어, 약하다 싶다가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마음이 따뜻한 밥이 되더라. 그래서 생각한 결과죠. 그래서 성찰의 결과, 바로 생각한 결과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따뜻한 밥이 되는 시입니다. 시집 한 권에 삼천 원이면, 자, 든 공에 비해 허하다 싶다가도 국밥이 한 그릇이다. 자, 삼천 원이면 국밥 한 그릇, 요즘은 국밥 한 그릇 먹기 어렵겠죠. 내 시집이 국밥 한 그릇만큼 사람들 가슴을 따뜻하게 덮여줄 수 있을까 생각하면 아직 멀기만 하네. 자, 삼천 원 받을 때, 어, 내가 이것밖에 못 받는다는 생각이 들다가, 어, 국밥 한 그릇인 것을 생각해 보니까, 어, 내 시집이 국밥보다 더 못한 것 같다, 이런 뜻이죠. 자, 성찰의 결과고, 여기는 겸손함이 나타납니다. 자, 따뜻한 밥이 되는 시입니다. 시집이 한 권 팔리면 내게 삼백 원이 돌아온다. 자, 삼만 원짜리 시집입니까? 자, 삼백 원이 돌아오죠. 아, 인세. 자, 인세는, 어, 바로 그 원 책값으로, 책값 중에 그 작가가 받는 금액입니다. 돈입니다. 박리다 싶다가도 굵은 소금이 한 대박인데 생각하면, 자, 푸른 바다처럼 상할 마음 하나 없다. 없네. 자, 이것도 성찰의 결과죠. 자, 굵은 소금 한 대박이 되는 시입니다. 자, 시를 우리 먹는 밥이나, 어, 소금 등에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아주 편안하게 우리에게 그 고마움을 전달해주는 그런 시가 되겠죠.
자유시고 서정시입니다. 그 형식이 자유롭다는 뜻이고요. 서정시는 어, 개인의 서정, 마음을 담은 시입니다. 긍정적이고 또 사색했죠. 조금 불만을 가지다가도 어, 사색, 즉 성찰하면서 그 따뜻한 의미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자, 특징은 매연 의미의 대칭을 이룬 대구의 형식을 보여준다. 또 뭐 시 또는 시집의 가격과 또 음식물의 가격을 또 대칭하고 있잖아요. 통사 구조를 반복하고 또 변형하면서 시상을 전개한다. 자, 이렇게 반복과 변형을 통해서 운율을 창조할 수 있겠죠. 자, 주제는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자시입니다. 자, 이제 활동입니다. 자, 시적 화자가 자신의 삶을 성찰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자입니다. 자, 성찰 대상이 삼만 원이죠. 자, 삼만 원이 살두말 값이었죠. 그래서 살두말 값을 통해서 박하다 싶다가 따뜻한 밥이 된다는 것을 알았죠. 자, 성찰 대상은 삼천 원인데요. 삼천 원을 통해서 국밥 한 그릇 값이라는 걸 알, 알았지 않습니까? 그 국밥 한 그릇은 사람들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데 내 시집이 사람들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실지를 반성해 보았습니다. 삼백 원이죠. 삼백 원 소금 한 대박 값이었죠. 그래서 박리다 싶다가 푸른 바다처럼 마음 상할 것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이 시처럼 주변의 일상적인 사물을 중심으로 자신의 삶을 한번 성찰해보자. 자, 여러분들도 뭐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한 것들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 야간 자습을 한번 생각해 봐도 되겠고요. 자, 보충 수업을 또 생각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어떻다, 또 뭐 필구, 필기구가 어떻다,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 뭐 또 전화기가 어떻다, 여러분 스마트폰 많이 쓰고 있잖아요. 자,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고 저 친구들과 의논해 보면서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인터넷 강의는 듣는 것만으로 어, 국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본문을 충분히 읽어보고 난 다음에 어, 내용을 확인하고 정리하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함민복 시인의 긍정적인 밥이었습니다. 어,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